1978년 12월 21일 밤. 항공 운송을 주로 하는 세이프웨어 소속으로 뉴질랜드 남섬 블레넘을 출발. 크라이스트처치를 향해 항공기를 몰던 베른 파벨 기장. 여느 때와 다름없이 캄캄한 밤하늘을 비행하던 중 카이코라 섬 상공을 지나던 그때. What's that light? 항공기 라기에 너무 밝은 불빛을 발견하는 데 항공기의 외부 조명은 위치를 알리는 목적이기 때문에 다른 항공기의 비행에 지장이 없는 밝기지만 이 불빛은 마치 발광체처럼 눈부셨던 것이다. A control Tower, this is Safe Air Flight 123. We've spotted a strange light above Kokura. Can you check to see if it's another aircraft? Safe Air 123, is the only aircraft above Kokura right now. Then what's that light? 관제탑의 확인 결과 카이코라섬 상공에는 베리님을 돛 항공기뿐 목적지에 도착한 베른 기장은 자신이 본 불빛을 방송사에 제보했고 이 소식은 뉴질랜드의 신문에 실리게 되는데. Mysterious lights. My reporter senses t i n g l i 휴가 중에 이 기사를 보게 된 기자. 그는 호주 멜버른 방송사의 기자, 쿠인틴 포가티였다. 사실 두달 전, 프레드릭 발렌티크라는 조종사가 전투기를 몰고 호주 베스의 옆 상공을 지나던 중었다 sort of <laughs> 이상한 비행물체가 본인을 따라오겠다는 교신을 마지막으로 쇠가 긁히는 듯한 날카로운 손과 함께 실종되는 사건이 있었는데, 베른 기장이 본 불빛 역시 같은 것이라 여긴 쿠엔틴 기자. 본인이 직접 g 디팀을 꾸려 이 불빛을 역추적하기로 한다. 그렇게 기자 쿠엔틴과 카메라맨 데이비드, 노음 기사 엔가이어 크로켓, 그리고 두 명의 기장까지 탑승한 항공기가 가이코브라 해안선을 따라 비행하게 되는데, Quentin, perhaps you're overreacting to this whole thing well strange lights they can't be real and even if they were they wouldn't appear right before us i told you david i have a sixth sense for these sort of things but you're a reporter not a psychic we will probably go home empty-handed wait did you see that what We'll pilot Vern saw in the sky before us. 놀랍게도 그들 앞에 의문의 불빛이 또다시 나타난 것이다 마치 취재팀을 따라오기라도 하듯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항공기만큼 빠른 속도로 뒤따라 붙는 불빛 불빛은 불규칙적으로 마구 요동치듯 흔들렸고 심지어 둥근 형태의 불빛이 아니라 위에 지붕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Good evening, viewers. Much to our surprise, a luminous object has appeared in the sky before us. 카메라 감독 데이비드는 망원 렌즈로 교체한 뒤 불빛의 형태를 더욱 자세히 촬영한다. 그런데. I can't believe it. What if they really UFOs are y o UFOs? r 망원렌즈로 확대해본 불빛의 놀라운 모양 중간 부분은 띠가 둘러져 있는 듯 돌출되어 있었고 밑부분은 마치 창문에 달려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랬다 보통 원반형으로 불리는 전형적인 UFO의 모습이었던 것이다 이후 불빛은 도망치듯 멀어졌다가 가까워지기를 반복하며 제트기 미탄 비행기는 무려 30분간이나 따라오다 순식간에 사라졌는데 이 모습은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겨 호주와 뉴질랜드 전역으로 중계된다. The encounter is unique because it was seen by five people in the cabin of that plane. It was visible on radar in both Wellington and Christchurch. It was also visible on the aircraft's own radar system. Those things say the word v e kaukura. It must be UFOs. You couldn't have more conclusive evidence than that. the strange lights sighted above the Kai coast were not UFOs. What do you think they were then? They could have been lights from Venus. 뉴질랜드 공군은 불빛이 노란색이라는 점을 들어 밤하늘에 떠있는 금성일 뿐이며 취재진이 탄 항공기가 요동쳐 금성 역시 요동치듯 따라오는 것처럼 보였을 뿐이라고 했는데 하지만 취재팀이 불빛을 발견한 시각은 1978년 12월 31일 밤 12시 10분부터 30분 가량 당시 금성이 뜬 시간은 그보다 약 3시간 늦은 새벽 3시 20분으로 취재팀이 본 불빛이 금성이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었다. Not, 실제로 카이코라 섬 앞바다는 늦은 밤부터 오징어잡이 선박 수백척이 뜨며 밝은 불빛에 이끌리는 오징어의 특성상 최대한 밝은 전구를 대규격에 실타 놓고 조업하는데 하지만 의문의 불빛의 속도는 무려 시속 333km, 항공기와 동일한 속도로, 오징어잡이배의 항해 속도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빨랐다. 게다가 마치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궤적을 그리며 이동하거나 이동 속도가 순식간에 빨라졌다 느려지기를 반복하는 것, 현대의 이동 수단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 심지어 전문기관에서 영상을 분석한 결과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지는데 불빛의 밝기 최대 260만 칸델라. 일반 전구에 무려 2 5 0 0배에 달하는 엄청난 밝기였다. t h e y were neither from Venus nor Squid Boats. Don't y o believe? It was just a sort of natural phenomena. 뉴질랜드 공군 측은 끝까지 카이코라 불빛이 외포일 가능성을 부인했다. 그런데 32년 후인 2010년. What? Recently, t e classified UFO files. 뉴질랜드 정부가 공개한 2000페이지 분량의 UFO 분석 보고서. 지난 1954년부터 2009년까지 뉴질랜드 상공에 나타난 UFO 추정 물체를 분석한 것으로. 당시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라 UFO의 형태와 외계인의 모습까지 그림으로 묘사되어 있었는데 1978년 카이코우라에서 발견된 의문의 불빛 역시 이 UFO 보고서에 실려 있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후 뉴질랜드 전역과 호주까지 카이코우라 UFO로 불리는 것과 똑같은 불빛이 무려 120번 이상 목격되었다는 기록이었다. The government made it clear t h t h e l i were anything b y UFOs. But they actually thought they were UFOs. 그러자 애초에 정부에서 UFO의 존재를 은폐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고, 뉴질랜드 군 당국은 단순히 UFO 관련 자료로 수집했을 뿐 사실 확인 차원의 보고서는 아니라고 해명했는데, 하지만. How strange. Exactly. 에서 포착된 불월 뉴질랜드 카불카의해변와움포착은 불빛. 놀전카이코우빛의에나타 움직임은 과 매우 흡카했코심지에이타빛은불질랜 매우 흡아했다심키하이 불빛은 뉴질랜드 네피 i 타라나키, 하베 각기 다른 지역에서 차례로 목격됐으며, 특히 크라이스트처치에서는 밤 하늘에 궤적을 그리며 두 시간이나 떠 있다가 갑자기 사라졌고, 하웨라에서는 마치 미로처럼 복잡한 궤적을 그리며 이동하는 장면까지 포착돼 이 미스터리한 불빛에 대한 논란은 현재 진행형이다.